네, 루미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루미르 제가 언제 촬영을 해드렸죠? 바로 이날이죠. 지금 21선 탄다 하면서 9월 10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날 영상 촬영하면서 루미르 이제 상방으로 쏜다. 왜 여기서 매집봉 쐈으니까. 지금 세력들 지속적으로 빨간색 화살표가 세력선인데 세력들 지속적으로 들어왔고 매집봉 쐈고 그리고 나서 21선 다시 안착했으니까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 상승이 화요일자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었죠. 그리고 나서 조정이 약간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루미르 같은 경우 현재 구간에서 조정 구간인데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에 우린 매수해서 다음 상승분을 노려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댓글에 어떤 분이 글을 쓰셨더라고요. 루미르 이미 상승이 나왔는데 도대체 어떻게 접근해야 되죠? 이미 9월 10일자에 상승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30%나 상승했어요. 아, 정말 따라 탈 거라 했네요. 이런 말들, 이런 댓글을 제가 봤는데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런 조정들에 매수하면 돼요. 지금 이평선, 5이평선 지지받아 있고 지금 세력들 아직 이탈되지 않았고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렸는데 지금 조정에서 거래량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된다? 이 조정 구간에서 매수해서 한번 수익을 실현해 볼 수 있죠. 분봉상으로 자세하게 보여드릴까요? 어디 구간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 매물대 있어요. 이 매물대에서 정확히 지지가 나왔죠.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이은 추세선도 이제 곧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다시 갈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지금 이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면서 거래량들이 조금씩 들어와주는 모습이 딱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냐? 빵 하고 쏜다. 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루미르 다음 주에 어떻게 된다? 정말 집중해서 살펴봐야 된다 라고 제가 감히 설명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이 매물대에서 이렇게 안착을 한 다음에 다시 그렇죠. 이 추세선을 또 이으면 이렇게 이 작은 추세선이 또 만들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여기를 지지하고 다시 돌파하고 지지하면 그때 돼서 여기를 딱 뚫어버릴 거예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타점 잡는 거 제 기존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이미 압니다. 정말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잡아서 이런 30% 수익도 챙겨드렸는데 다시 한번 조정 구간 돌입했으니까 우리 한번 다시 매수해서 진짜 우리 루미르 상방으로 정말 많이 열려 있어요. 그렇죠? 상장한 이후에 보시면 계속 하락 추세였다. 하락 추세였고요. 저점 나왔고 저점 안 깨고 상승. 이 거래량 보세요. 이 거래량 이거 누가 만든다? 세력이 만든다. 근데 일봉상에서 세력 지표에서 세력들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루미르 여기다 깨러 갈 거예요. 여기다 깨러. 왜? 이제 그 다음 섹터 어디다? 우주산업 섹터예요. 우주산업 섹터. 여러분들 이게 놓쳐놓고서는 다음 주에 루미르 제가 분명히 분봉상에서 지금 이렇게 타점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진짜 매수 잘 받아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그때 돼서 여러분들 그냥 그때 또 제 영상 나중에 보고 아, 이미 또 지나갔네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하시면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일단은 지금 타점 한번 받아보시면 수익 챙겨가세요. 일단 괜찮았나요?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렇게 정말로 다 타점 잡아서 수익 안겨드리는데 좋아요도 한 번씩 안 눌러주시면 저 서운해요. 좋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타점 이벤트 어떻게 진행하는지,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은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겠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루미르 같은 경우 분봉상에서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챙겨드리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분봉상에서 정말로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흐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문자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제가 문자로 바로 쏠 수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분봉상에서 잡는 타점들 제가 보시면 이런 세력 지표가 있어요. 세력 지표와 그리고 또 세력 목표가 지표가 있거든요. 그걸 또 활용해서 지표로 하면서 타점을 잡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타점 잡는지 예시사항이 또 필요할 거 아니에요. 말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또 말만 하는 사람이에요? 있잖아요. 그렇죠? 한번 어떻게 예시 한번 잡는지, 예시에서 얼마나 우리 구독자님들 챙겨드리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러면 그 다음에 마지막 영상 말미에 정말로 목표가 어디까지 살펴볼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부탁드릴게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타점, 지금 제가 세력 지표 활용해서 어떻게 타점 잡는지 여러분들 잘 살펴보고 오셨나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력 지표를 활용한다면 여러분들 세력들과 함께 진입해서 충분히 이런 수익들, 이런 수익들 챙겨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루미르 제가 네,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세력 지표 활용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많이 안겨드리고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루미르 같은 종목들 하단에서 올라간다 말해서 계속 지금 수익 챙겨드렸는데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면 돼요, 안 돼요? 그렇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구독자 이벤트니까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신청할 수 있죠. 맞죠? 보시면 일봉상에서 봤을 때 지금 루미르가 주요한 매물대를 돌파해냈어요. 여기 9,800원대. 그리고 나서 이 매물대 하단 라인까지 거의 뭐 저항이 나올 수 있죠. 거의 뭐 5일선을 딱 탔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루미르 제가 일단은 목표가 말씀드릴게요. 1차 상승이 나왔죠. 근데 1차 상승이 나오고 난 다음에 여기 꼬리 전고점 무조건 터지, 여기까지는 무조건 갈 수 있어요. 여기 매물대 쓸러 갈 거예요. 한번 싹 쓸고 그다음에 뭐 조정이 나오던 뭐 하겠죠. 이제 우리 1차적으로 바라볼 때는 어디다? 13,000원대. 왜? 여기를 한번 매집봉을 쏜 다음에 다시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런 구간을 다시 매수받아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1, 2, 3으로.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욕심내서 뭐 여기서 전고점 갈 거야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물론 여기서 전고점 갈 수 있어요. 모르는 거예요, 차트는. 근데 여기서 어느 정도 확정 수익을 챙겨놓고 나서, 물론 저도 전고점까지 보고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여러분들 매도를 하고 다시 내렸을 때 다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의 여기서 다 파냐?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서 어느 정도의 비중을 조절해야 되는지 뭐가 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하단에 나서 또 매수 타점이 나오면 또 매수 타점 잡아서 또 그 다음 상승 랠리에 얼마나 또 상승을 줄 수 있는지, 그런 타점들이 다 나갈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 한정에서 말이죠. 제가 드린 타점들은 그냥 드린 타점이 아니고 제가 사용하는 지표인 세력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진입한 자리에서 매수해서 세력들이 이탈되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끌고 가는 타점이기 때문에 꽤 정확도가 높은 것을 여러분들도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자 안 되셨으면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어떻게 참여한다고요? 네, 이렇게 번호로 문자 한번 주시면 돼요. 그리고 공유하기 버튼 한번 눌러서 가족이나 친구, 지인한테 한번 제 영상 공유해 주세요. 왜냐면 이렇게 타점을 기가 막히게 잡는 사람 유튜버 거의 보시는 거 힘들 거예요. 거기서 뭐 다른 애들 뭐 호재가 있다, 뭐 뉴스가 어떻다, 막 거기서 막 뭐 그런 얘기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뭐 이런 얘기해요. 여기가 이제 상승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상승 전에 잡아요? 아니잖아요. 포인트가 뭐다? 상승할 때 딱 잡아서 그냥 딱 수익 내는 게 그게 포인트라니까. 여러분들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뭐 여기서 상승합니다 막 했는데 여기서 내려가면 얼마나 기분이 나빠요. 그렇죠? 안 좋죠. 중요한 건 뭐다? 타점 딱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빡 수익 내야 된다니까요. 그게 바로 진짜다. 바로 진짜인 타점 최선생을 보고 있다라고 이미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 여러분들 구독자 한번 되셔서 계속 제 영상 따라오세요. 그럼 여러분들 크게 크게 낼 수 있으니까. 또 루미르 다음 주에 정말로 지금 일단은 현재 조정 구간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조정 구간에서 매수 잡아서 크게 수익 안겨드릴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분명히 방송하겠죠. 루미로 간다고 했죠. 그때 돼서 제 영상 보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계속 저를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